Prime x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래. 근데 힌트가 에프 일이 이래.
네.
자, f prime x잖아. 미분한 거잖아. 그치?
응.
그럼 에프엑스는 이 f prime x를 뭐 해야 돼?
적분.
적분해야겠지? 하는 요령. 지수에다 더하기를 해서 분모에 쓰라고. 그럼 삼분의 삼 되니까
어, x 세제곱
일.
그렇지.
어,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.
그렇지. 적분상수 c를 알려준 힌트가 얘지.
네.
에프 일이 이니까 에프 일을 써주면은 마이 일 빼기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나오지? 이게 이란 얘기잖아.
네.
따라서 c의 값은 얼마다?
삼.
삼이다. 삼 쳐놔서 fx 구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는 그냥 fx 구하는 거는 이게 fx고요.
네.
다음으로 넘어가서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한대.
네.
그러니까 얘를 부정적분한 것 중에 한 놈을 fx, large 에프엑스라고 한다는 거야.
예.
그럼 large 에프엑스가 x 곱하기 fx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이 이게 성립하고 에프 영이 일이래. 이때 에프엑스를 구하래. 에프엑스가 뭐니 이런 <clears throat> 뭐 이런 문제인데 일단 뭐 하고 싶은 생각이 들긴 들어야 되는데 에프엑스를 구하라는데 이게 large 에프엑스잖아.
미분.
이건 뭐야?
네. 적.
에프엑스를 적분한 거야. 그럼 얘를 다시 미분하면 뭐가 돼야 돼?
에프엑스.
에프엑스.
그렇지. 그러니까 얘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얘만 미분하나?
네.
얘도 미분해야지. 그렇지.
네.
그러니까 양변 미분하고 싶어야 돼. 보자마자 뭐 하고 싶어야 된다고?
네.
미분.
그렇지. 미분하면은 <clears throat> 얘는 뭐가 돼? 얘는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, 요 놈은 요 놈 미분할 때 어떡하라고?
에프엑스. 하나는 그대로 있고 하나 미분하고 더하기 미분 그대로 있고 미분하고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음, 음, 곱의 미분법. 그렇지.
오케이.
오, 나쁘지 않아. 음. 그래서 fx 더하기 x 곱하기 f prime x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.
F prime X. 네.
됐어?
예.
그럼 육이 날라가. 똑같은 거 지워버리고, 그래서 x 곱하기 f prime x가 뭐가 된다고 넘겨주니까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가 된다는 얘기지.
영. 네.
그러면은 f prime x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?
육 엑스 마이너스 이.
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고, fx 구하래잖아? 그럼 당연히 다시 뭐 해야 돼? 적분해야 될 거 아니야. 적분하면
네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
이엑스 플러스 C.
그렇지.
플러스 C.
그래서 c를 알려준 힌트가 얘지.
영.
에프 영은 일이니까 c가 일.
C가 일이에요.
오케이?
어, 예.
그래서 fx 구해주면 됐고 <clears throat> 확인 체크 풀어봅시다.
아, 복잡하네.